어디?
<laughs> 금요일에 기분이 어떠신가요?
추워.
예?
추워.
어떠신가요? 소감 한 말씀 해주십시오.
지금 예랑이가 퇴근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자동차 극장으로 뭐 김밥이랑 뭐 간단하게 배 채울 거만 사가지고 출발할 거예요. 이제 뭔가 진짜 이벤트 시작이라서 떨리네요. 잘하고 올게요. 아무것도 모르고 신난 예랑이.
와, 지금 뭐하니?
노래.
자동차 극장으로 출발합니다. <laughs> 여기 좀 봐주세요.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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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차 극장 진짜 처음이야. 여기 김밥도 샀어요. 가서 영화 보면서 김밥도 먹고. <laughs> 안 신나나요?
카메라 켜서 그래.
낯가리나요?
네.
와, 6시 11분 엄청 빨리 도착하네.
국도 타고 가면 조금 가긴 해야 돼.
화장실이?
응. 야외인게, 야외 주차장인게
아, 그러면 가서 만약에 화장실 가고 진짜 보다가 화장실 가고 싶으면은
차에 내려서 가야지.
헐. 난 좀 가까이 있는 줄 알았어. 그 공터에 화장실이 있는 줄 알았지.
가서 핸드폰 뒷자리 불러주고 안내 받아야 돼.
핸드폰 뒷번호를 왜 불러줘?
예약자 확인을 뒷번호로 한다네.
아, 예약을 안 했는데 거기 가서 해야 된대.
체험단인데 이번에는 페이백으로 하는 거거든? 먼저 결제하고 영화 보고 내가 블로그 글 올려주면 페이백으로 들어오는 건데 어쨌든.
어, 우린 현장 예매네?
응.
그건 모르겠다. 혹시 좌석이 있나?
내가 물어봤어.
응.
현장 예매하면 뭐 좌석 잘 이상한 데 되는 거 아니냐고 그랬는데 먼저 오는 순으로 하지 그 좌석이 뭐 소용이 없대.
아, 선착순이야? 그러자.
어, 밝아졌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매하셨어요?
아니요, 여기서 하려고요.
예.
7시 그 소방관.
예.
예. 뭐 있어야 돼? 영수증 있어야 되나?
달라고 해줘.
영수증 부탁드릴게요.
예. 요건 쿠폰이시고요.
네.
5번 찍으면 한번 무료세요.
아, 예.
쭉 직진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네.
나비관.
예매완. 우와, 우와.
아, 저기 기다리고 계시네.
가운데로 하자. 어, 뭐야?
저기로 오래.
우와, 가운데네.
1등이다.
우와. <laughs> 우와.
예. 우리 뒤에 온다.
우와, 완전 중앙이야. 오, 진짜?
우리 뒤에 차 들어온다.
다행이다.
아닌가?
어디? 아, 저 들어오네.
차 오는 것 같았는데?
아닌가? 우와. 와, 짱 크다, 생각보다.
제로 탈게. 아, 이거 찍어줘.
뭐 하시나요?
여기서 좀 더 앞으로. 이렇게 봐야 되는구만.
나 설레는데?
재밌을 것 같아.
뭔가 설레. 기분이 그냥.
생각보다 좋다.
그치? 아직 <laughs> 시작도 안 했는데, 우리.
이거 근데 쬐까나 있어.
지금 여기가 자동차 극장 화면인데 저희 차만 여기 있고 나머지 차는 다 저기 뒤에 있어. 프로포즈 성공하라고 사장님께서 이렇게 배치를 해주셨나 봐요. 화이팅! 근데 그 잘 부탁드린다고.
예.
네. <laughs>
예. 순서는 소방관 영화 다 보시고 자막 올라갈 때 끄는 다음에 바로 프로포즈 영상 나올 거예요.
네. 네. 아, 네네.
그럼 프로포즈 영상 나오시고 마지막에 잠깐 마지막에 있더라고요. 그게 멈춰달라 저기 해달라는 게, 예, 그거 거기서 딱 멈춰버릴 거예요.
예, 예. 나랑 결혼해줘요. <laughs> 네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니 저기
네.
김밥 여기다 하나 두고.
오, 맛있겠다.
참치다.
응.
치즈야.
오, 잘 먹겠습니다.
아니, 시간 좀 남았구나.
영화 보고 올게요.
차량은 잠시 자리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안 켜지나?
즐겁게 해주는 좋은 아이고 지금도 마찬가지야. 그런 넌 나은 씨를 행복하게 해주는 가장 완벽한 사람일 거야. 행복한 가정을 만들고 건강하게 나은 씨와 살길 바래. 다시 한번 결혼 축하한다. 사랑해.
석찬, 결혼 축하해. 나은이랑 우리 오래오래 예쁜 사랑했으면 좋겠다. 행복해라.
찬아, 안녕. 벌써 20년 넘게 알고 지내던 석찬이가 곧 결혼한다고 생각하니까
매우 매우 행복하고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석찬아, 나은 씨한테 잘하고 결혼식까지 잘 준비하길 바랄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부 맞나, 제부?
제부.
아, 이상한 말 아니, 제부! 하이나! 제부! 하이나!
제부!
이모부, 우리 가족이 된 걸 환영해요.
환영해요. 앞으로 쉽지 않겠지만 행복하게 살아요.
제 동생 잘 부탁드려요.
저희처럼. 저희처럼 행복하게 사세요. 이게 행복이에요. 별게 없어요, 행복이.
이게 행복입니다.
평범한 게 어려운 거예요.
하이나! 행복해요 하자. 시작!
행복해요. 그치.
오빠, 많이 놀랐지? 네 옆에서 나를 항상 웃게 해주는 오빠를 위해 내가 준비한 선물이야. 항상 고맙고 내가 많이 사랑해.
어떻게 전할까 널 향한 내 진심.
오빠 안녕? 지금쯤 자동차 극장에서 이 영상을 보고 있겠지? 처음 나에게 멋지게 고백하던 오빠처럼 프로포즈는 내가 먼저 멋지게 하고 싶었어. 내 계획대로 오빠가 방긋 웃으며 기뻐하고 있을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오빠가 행복으로 가득 찼으면 좋겠다. 1년 7개월이라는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 동안 늘 자신보다 나를 먼저 생각해주고 늘 내 편이 되어주겠다고 말하는 오빠를 볼 때 지금까지 나에게 있어 힘들었던 많은 시간들이 행복으로 채워져가는 기분이 들어.
지금까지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여러 감정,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행복한 시간, 오빠와 함께라서 다 가능한 일이야. 어릴 적 내 꿈이 뭐였는 줄 알아? 단란한 가정을 이뤄 행복하게 살아가는 게 나의 작고 커다란 꿈이었다면 현실과 부딪혀 나의 꿈과 멀어지는 기분이 들었는데 오빠를 만나 불안했던 나의 마음을 안정감으로 채워가면서 자연스럽게 우리의 미래를 그려나가고 있었는지도 모르겠다. 결혼은 상대방보다 내가 더 손해볼 수 있는 사람과 해야 한다고 하더라. 우리가 함께 살아가면서 좋은 날, 힘든 날, 서로에게 상처 주는 날이 있을지도 몰라. 서로가 많이 부족하고 서툴더라도 지금처럼 서로의 옆에서 묵묵하게 믿고 기다려줄 수 있도록 노력해보자. 지금까지 내가 오빠에게 많이 의지해왔던 것처럼 오빠도 나에게 의지할 수 있도록 좀 더 멋지고 든든한 아내가 될게. 서로에게 가장 친한 친구이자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내 사랑아. 평생 좋은 날 힘든 날 나와 함께 해주겠니?
아,
나랑 결혼해줄래?
결혼하자. 결혼하자.
나랑 결혼하자.
뭐야 이건 또. 결혼하자. 고마워. 이건 뭔데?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뒤에 다 기다려서 빵 해준 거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아유.
남자는 한 달에 한 번씩 이걸 본다. 오케이.
<laughs> 아, 감사합니다.
선배로서, 결혼 선배로서 얘기하는 거야. 한 달에 한 번씩 본다.
아,
저 뒤에 찾아보자. 눈물 날 많아요.
아,
감사합니다.
감동에 미안합니다.
아. 고맙다. 인사해서. 아유, 아, 야.
저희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가 사진 좀 찍고 저희 홍보 쪽에 좀 활용 좀 해도 될까요?
네. 아, 네네네네.
예.
돼지 당연히
아,
오빠, 이렇게 할게, 내가.
아,
여기서.
이렇게 나오긴 해요.
네.
네.
내가 볼 핸드폰 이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자 사진 진짜 잘 찍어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저거 들고 가시고.
감사합니다. 네네.
아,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멋지네요. 아.
톰 브라운이네.
<laughs> 아이고, 이걸 언제 다 준비했어?
오빠 나랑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자.
고마워. 행복하게 살자. 고마워. 아이, 참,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야. 아이.
<laughs> 프로포즈 성공!